우와! 이주주라고요? 그거는 씨발 선 넘었지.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게임이 종료됐습니다.
오빠 어디가?
십 분 뒤 사일러스 큐 한 방 받고 존나 아파 시발 알듯.
어허, 스포하지마. 스포하지마. 왜 스포해? 스포하지마. 아, 나 저기 가서 저거 저마 주워오고 싶은데. 아, 씨발! 나 약간 별풍선 못 본 지 좀 된 것 같다. 별, 별풍선 또 말랐네. 나왔다, 바로. 아! 그래도 채굴 하나 했고.
Help me! Help me!
어?
나와도 못 먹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라고 안 주는 듯 갓겜.
아, 씨발!
패배.
으이? 아, 진짜, 씨발. 개짜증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여기저기서 패전벌만 둘리냐? 아니, 무슨, 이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좆됐다.
적을 당했습니다.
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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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온다, 온다.
에서 숫자가 올라간 것뿐이죠.
야, 근데 이거 플래시 쓴지 모를걸? 플래시 쓴지 몰라. 여기 시야 없었어요. 몰라. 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아는데? 보인다고? 왜 보여? 여기 있었는데 여기 보인 건 내가 와드 박아서 보이는 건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Q에 시야가 있어요? 네? 맞으면은 알잖아. 쿵, 그 유성이 떨어진다 이가. 그럼 맞은 걸 알아. Q 시야 없잖아. 아, 진짜 아만 보든. 아, 씨발 이따 또 혼난다. 안돼! 아! 배리어! 아, 씨발 진짜 얼마를 버텼는데 좀 오. 아이고.
芸術は爆発なのだ。
와! <gasps> 내 배리어!
쟤들 씨발 실화냐? 어 뭐야? 씨발 쓰지 말걸. 나 플래시 왜 썼냐? 갱 올만하지 않아. 갱 좀 오지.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이거 좀 어떻게 해봐! 닫으라면 클릭하라며. 클릭해도 안 닫히잖아. 되나 이거? 안 될 텐데? 어, 오케이. 플래시 뺐으면 됐어. 어 뭐해? 뭐야? 아!
Laser gun.
나이스! 아 씨발 배리어 있었는데. 아. 나이스. <laughs> 아 씨발 진짜. <laughs> 진짜 마오카이 지옥 끝까지 쫓아가는 거 봐. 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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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주주라고요? 그거는 씨발 선 넘었지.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빠 어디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으이? 케이틀린 이제부터 지옥을 보여주마. 이제부터 지옥을 보여줄게. 너 이제 라인 어떻게 받아먹나 보자. 몰라, 연운인데? 이거 뭘 가는 거야? 그건가? 그 궁 one shot one kill 케이틀린? 아, 씨. 나이스. 아. 아, 씨발! 아, 왜 이게 안 죽어? 케이틀린 이제부터 지옥을 보여주마. 오지 마! 왜 와, 여기? 왜 와, 여기? 가! 야, 아니, 뭐해, 도대체?
와, 저게 안 죽어? 아, 이것도 잡아. <clears throat> 쟤 어차피 덤패가 뭔지도 몰라.
야스오 삼인궁 시에 만원.
삼인궁 야스오 삼인궁? 그래, 내가 지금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, 님들. 이제 야스오로 딱 그 장막으로 존나 멋있 매드무비 부금 다들 딱 준비해놔라. 어. 적절한데 딱 틀어. 표창 피해, 표창 피해, 표창 백 퍼센트 쓴다. 아, 씨발. <laughs> 아, 씨. 아, 존내 아파, 쟤도. 뭐야? 육 초간 구름 폭풍 효과가 일 회 중첩됩니다. 구름 폭풍 효과가 뭐냐고, 그래서. 아, 폭풍 구름 효과 그래서 뭐냐고. 어, 이 회 중첩되면 강철 폭풍 스킬이 회오리 바람을 발사하여 공중으로 띄워올립니다. 그러니까 어... 나이스 플래시 뺐어.
Q 두 번 일정 시간 동안 맞추면 다음은 Q가 회오리로 됨.
칼끝으로 말했다.
근데 해봤다면서요.
음, 알아서 잡겠지. 오, 씨발. <laughs> 어, 아니 왜 안 돼? 이 Q 왜 이렇게 짧아요, 님들?
는 대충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씨발. 아니, 아, 진짜 내가 미쳐. 아, 씨발. 아니, 님들 Q 이거 왜 이렇게 짧아요? 아니, 이거 Q 왜 이렇게 짧아? 아니, 이거 Q가 존나 짧은데?
그렇지! 보셨죠, 님들? 시비 걸지 말아주세요, 제 플레이에. 아, 씨발. 오늘 잠 다 자. 준비됨. Last Whisper 준비됨! 씨발, 야라가스 뭐든 해봐! 아니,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해요. 아, 씨발, 해적단 존나 마렵네. 아카이는 이 새끼만 똑바로 했어도.
실패.
것 같은데?
라이즈에서 십 킬 이상 먹으면 이백만 원.